뇌는 통증을 감지만 하는 것이 아니라 통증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만성통증은 통증을 감지하고 전달하는 신경세포와 섬유가 반복되는 자극에 의해서 변형이 일어나고 과민해지면서 발생하는데요. 그 과정에 통증이 증폭되기도 하고 심지어는 뇌에만 존재하는 통증으로 고통받게 되기도 합니다. 만성통증의 문제는 비단 통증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피로감이 심한 경우가 많고 불면증이나 식욕저하, 우울증, 불안장애 등의 문제도 흔히 동반합니다. 나아가 만성통증과 관련된 이러한 다양한 문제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다 보면 통증은 더 악화되기 쉽고 치료는 더더욱 어려워지게 됩니다. 만성통증을 치료할 때는 진통제뿐만 아니라 뇌전증이나 우울증을 치료하는 약까지 쓰고 심지어 신경안정제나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일반적인 진통제보다는 부작용이 더 많기 때문에 장기적인 복용 시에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럴 때는 한의학적인 치료 방법으로 보다 효과적으로 만성통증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